안녕하십니까, 매니아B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세컨카로 타고 다니는 2019년식 중고 더 뉴 스파크, 얘는 63,000을 탔네요. 지금 가져온 지 1년 반 정도 됐고 한 10,000km 좀 안 탔어요. 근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나? 이 차에 오토 스탑 기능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 오토 스탑 기능이 죽은 줄 알았었는데, 이 겨울에 제가 이 배터리를 교환을 했는데 배터리 교환하니까 그 오토 스탑 기능이 살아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 배터리 전압이 약해서 오토 스탑 기능이 죽어 있었던 것 같다. 그래서 배터리 가니까 살아나서 아주 편안하게 쓰고 있습니다. 얘가 3기통이라서 그 정차 시 진동이 상당한데, 그래서 제가 항상 그 정차를 하면은 원래는 그 변속기를 그 중립에 항상 박아놨었어요. 그러면 진동이 좀 줄거든요. 근데 뭐 이제 오토 스탑 기능이 생겨서 이거 시동이 꺼져 버리니까 아주 지금 이 도시에서 진동 없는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이렇게 로컬 시내 다니기에는 경차만한 게 또 없죠. 뭐 그냥 어디 골목골목이나 뭐 유턴이나 뭐 주차하기 뭐 애매한 그런 작은 곳이나 뭐 가는데 진짜 제 생각엔 경차보다 편한 차가 있나 싶습니다. 차 중에서는 스파크가 최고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 뭐 모닝 캐스퍼 뭐 이런 건 그냥 관심도 없고, 경차하면 스파크죠. 그 명불허전 스파크, 뭐 다들 아시는, 너무 좋습니다. 저는 지금 그 오랜만에 실내 세차, 외부 세차 할 겸 세차장에 왔습니다. 거의 기계 세차를 돌리긴 하는데 그냥 오랜만에 실내랑 외부 좀 깔끔하게 하려고 실내 세차장을 왔어요. 세차하고 나서 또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. 세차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. 그 폼건으로 미트질만 이렇게 하고 그리고 집에 갑니다. 스파크 타면서 따로 시공한 게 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그것도 좀 이야기를 드려볼게요. 이 스파크는 그 언더바라고 해서 차체 아래 좌우측을 이어주는 그 하나의 뭐랄까 긴 철제 바를 이렇게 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해주파 언더바를 달았는데, 그거를 달면 그 과속방지턱 넘어갈 때 이제 차체 흔들림이 좀 줄어들고, 그 다음에 코너에서도 차가 조금 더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저는 체감을 좀 많이 했어요. 근데 뭐 케바케라고 그냥 그거 쓸데없이 돈 낭비하는 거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그 좋은 후기들을 좀 많이 봐서 그냥 뭐 시공을 했고 만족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는 북미형 원격 시동을 달았어요. 그것도 한 10만원 정도 했나? 얘는 그 잠금 버튼 누르고 있으면 15분 동안 엔진 켜지는 그런 겁니다. 그래서 그 히터랑 에어컨 이제 여름이나 겨울에 열선 시트랑 같이 틀어놓을 수 있고, 네, 더울 때 아니면 추울 때 그럴 때 좋을 것 같아서 저번 겨울에는 잘 썼어요. 저희 집이 외부 주차라서 그 겨울이나 여름에 좀 힘든데, 겨울에 열선 시트랑 오토 히터랑 해서 잘 썼습니다. 거의 로컬 다닐 때 이제 이 스파크를 많이 타는데, 로컬에서는 이보다 편한 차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뭐 출력도 없고 뭐 그러지만 주차가 만약에 안 된다 그러면은 그냥 중립 주차 해놔도 차가 작아서 뭐라고도 안 하시고, 뭐 이게 얘가 진짜로 그 한 손으로도 밀릴 정도로 차가 이제 잘 굴러가니까 이거 뭐 중립주차 돼 있다고 뭐라 하시는 분도 없고, 또 5 시리즈는 중립주차가 안 돼가지고 주차 자리 없으면 좀 짜증나거든요. 근데 뭐 얘는 뭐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래서 로컬 가까운 데 다닐 때는 거의 항상 얘만 타고 다니고, 좀 이렇게 고속도로나 뭐 한 30분 이상의 거리를 가야 한다 그러면은 5 시리즈를 타고 나가는데, 얘를 저희 아내랑 좀 이리저리 편하게 같이 타려고 샀는데 아내가 운전을 안 해가지고, 네, 뭐 거의 제가 타고 있습니다. 뭐 운동 갈 때나 뭐 가까운데 뭐 마트 갈 때나 뭐 거의 그럴 때 타고. 네, 이 세컨카로는 정말 최고의 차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토 스탑이 있어서 정차 중에는 진짜 조용해요. 뭐 이제 시동이 켜지면 시끄러워서 문제지만, 네, 동네에 이렇게 쌕쌕 다닐 때는 작고 귀여운 힘없는 그러니까 동네 그냥 살살살살 다니기 약간 이 스쿠터 같은 느낌으로 타는 그런 거죠. 근데 뭐 거의 스쿠터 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동네만 다니면은 진짜 기름을 넣을 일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동네만 요새는 가까운 데만 진짜 다니는 한 15분 이상 거리를 이 차로 안 가는데 기름을 진짜 한 달에 한 번 넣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기름 만땅 넣어봐야 그 휘발유 4만원? 4만원이 만땅에 들어가나? 4만원 정도 딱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기름값도 안 들어, 보험료도 안 들어, 취등록세도 안 들어. 그래서 뭐 유지비가 거의 없습니다. 아, 근데 얘가 이 오토스탑이 있어가지고 배터리가 비쌉니다. 근데 배터리를 이제 제가 배송받아서 교체를 했는데 배터리가 15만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. 배터리가 조금 비싸고, 그러니까 뭐 아반떼 탈 때는 배터리가 6만원인가 그랬었는데 배터리가 조금 비싸고, 그 다음에 뭐 아직 제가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쉐보레 수리비가 이리저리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뭐 수리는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비싸면 비싼 대로 평상시에 세이브한 그런 돈을 쓴다고 생각하고, 이 차를 가져오고 나서 차가 고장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진동과 소음이 심해서 좀 놀랐는데 그게 아니었더라고요. 뭐 그냥 3기통의 그런 한계라고 하더랍니다. 한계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뭐 동네 다니기에 너무 좋고 주차 뭐 걱정 하나도 없고 뭐 골목골목 들어가야 된다 걱정이 없어요. 여기 앞에가 짧아가지고 이 정도면 닿겠는데 싶어도 사람 두 명이 지나갈 수 있다. 그래서 야, 이거 진짜 꼬라 박았다 싶을 정도로 가까이 붙여야 사람 하나 조금 지나갈 수 있는 정도. 제가 아직 이 전후감을 잘 모르는데 뭐 전후감 몰라도 될 정도로 앞에가 짧고 뒤에도 짧아서 운전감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뭐 얘는 운전하면은 그냥 한 하루만 몰아보면은 이 차와 한 몸처럼 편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. 차가 워낙 가벼워가지고 70마력밖에 안 되지만 경쾌하다. 출력은 없다. 하지만 경쾌하다. 뭐 그냥 가야 하는 곳이 있다. 그러면은 그냥 뭐 편안하게 쑥쑥쑥쑥 나가고, 이 큰 차가 옆으로 쌩 지나가면은 진짜 좀 차가 흔들립니다. 그래서 뭐 그만큼 차가 가벼운 거니까. 네. 저는 이 경차 중에서는 스파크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.
뭐 캐스퍼, 뭐 모닝 뭐 이런 거 있는데 관심이 없습니다. 모닝 이번에 신형 디자인이 이쁜 것 같긴 한데 이 스파크도 body kit하고 이제 이 귀여운 이 스포일러 달면은 아주 예쁘거든요. 얘가 약간 이 날카롭게 이제 생겨서 디자인이 나쁘지 않아요. 그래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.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이제 얘는 그냥 거의 계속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 아니 왜냐면 그 유지비가 안 들고, 어딜 가깝게 가야 되긴 하는데 차를 끌긴 좀 뭐한데, 그럴 때 얘 끌고 나가면 그냥 고민 해결. 20분 걸어갈 길 5분 만에 주차 걱정 하나도 없어요. 왜냐면 경차가 주차하면은 뭐 그 건물 아저씨들도 그냥 잠깐 대라 약간 이런 마인드고, 잠깐 두고 갔다 와라 뭐 거의 이런 마인드입니다. 그리고 네, 뭐 이거 끌고 다니면 진짜 편해요. 그러니까 장점 편하다, 단점 경차다? 이게 다른 운전자분들이 운전을 그 양보를 안 하고 뭐 깜빡이 켜도 안 밀어주고 아직 만연한 것 같습니다. 네, 근데 뭐 그런 게 있다지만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죠. 여기 어디지? 여기 안 와본 길인데 어디지? 뭐 아무튼 그래서 너무 좋아요. 그 메인카 하나로 갖고 있기에는 조금 뭐하고, 이제 메인카가 있고 얘를 세컨카로 쓴다. 최고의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. 어떤 차와 조합이 돼도 아주 좋은 그런 차, 경차 한 대. 그래서 제가 얘를 이제 그래도 몇 년 안 된 거, 연식 얼마 안 된 거 깨끗한 걸 가져와서 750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, 뭐 취등록세도 안 들고 보험료도 싸고, 보험료는 이번에 갱신을 했는데 이번 보험료 갱신 때 55만 원이 나왔고, 저번 보험 그 마일리지 환급 받아서 38만 원 결제했습니다.
보험료도 안 들어, 기름값도 안 들어, 주차비도 안 들어, 톨비도 50% 빼줘. 너무 편해. 이 차는 뭐 할 말이 많이 없어요. 편하다. 네, 편하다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사고 나면 어쩌나 하는 그런 걱정을 저도 했었지만, 이 스파크의 이제 사고 현장 사진을 몇 개 봐보면은, 아, 스파크라면 괜찮을 수도 하는 생각이 들 겁니다. 수많은 후기가 있지만, 뭐, 트럭이랑 갖다 박아도 스파크는 꽤나 멀쩡한 상태를 유지하기도 하고, 뭐 저는 덤프랑 박은 것도 봤는데 스파크 운전자분 많이 안 다쳤다고 하더라고요. 뭐 가벼운 접촉 사고겠죠. 뭐 고속에서 무거운 차와 부딪히면 뭐 답이 없겠지만, 그래서 참 별로 고민 요소가 없는 차다. 근데 이렇게 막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작은 곳도 이거 지나갈 수 있나 싶은 곳 그냥 지나갑니다. 만약에 너무 좁다 그러면 사이드 미러 접어버리면은 그 순간 싹 들어갈 수 있어요. 네, 이게 차가 진짜 작아요. 그래서 너무 편해. 뭐 할 말이 편하다밖에 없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뭐 근데 편히 오토 윈도우 한 방에 내려가는 거, 물론 운전석밖에 안 되지만 오토 윈도우 한 방에 내려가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얘가 5 시리즈보다 짐이 많이 실립니다. 왜냐면 뒷자리가 접히기 때문에, 아, 어디 뭐 당근 거래하러 가는데 물건이 크다, 스파크 그냥 들고 갑니다. 아, 이게 실릴까? 실립니다. 앞자리 접어버리고 뒷자리 접어버린 다음에 넣어버리면 실립니다. 이 차에 타이어도 제가 한번 윈터 타이어 갖고 온 적이 있었는데 4개는 뭐 그냥 실려버리고, 제 생각엔 맘먹으면 진짜 한 15개? 15개도 실리지 않을까 싶던데요. 세네 대분도 들어갈걸요? 앞자리까지 채우면. 하여튼 공간 뭐 그냥 흘러 넘치고, 유일하게 부족한 건 출력밖에 없어요. 출력 빼고는 다 만족스럽다. 디자인 귀엽고 운전하기 편하고, 그래서 경차를 타시는 분들은 다 그런 이유 때문에 타는 거 아닌가 싶어요.
전 또 작은 차를 이제 좋아하기도 하고, 뭐 크롬 죽이기 wrapping 이런 것도 하시는데, 저도 그 앞에가 이제 크롬이 어느 정도 있었는데 그거 스프레이 wrapping으로 그냥 제가 뿌려버렸습니다. 한 30분이면 하더라고요. Wrapping 그 물어보니까 한 30만원 달라 그래서 5,000원짜리 wrapping 스프레이 사서 제가 뿌렸더니 지금 1년 넘게 잘 붙어 있어요. 그냥 소소하게 작은 거 작은 거 꾸며가면서 그런 타는 그런 귀여운 재미도 있고, 승차감 안 좋지만 그냥 스쿠터 같은 느낌으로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한 100km까지는 그냥 편하게 잘 나갑니다. 뭐 RPM을 뭐 한 4000 가까이 쓰긴 하지만 음악을 크게 틀면 그런 소음은 문제되지 않기 때문에 뭐 속도 한 100km까지는 뭐 그냥저냥 잘 나오고. 근데 그렇게 고속주행을 오래 하면 연비가 폭망이다. 그냥저냥 설렁설렁 한 50에서 60 정도로 다니기에는 정말 아무 문제 없는 그런 차. 그 레인은 너무 차가 높고 막 잘 넘어질 것 같이 생겨서 좀 불안했고, 주차 뭐 그냥 한 방에 그냥 이렇게 넣어버리면 끝. 그래도 좌우 배려해야 하니까 확인 한번 하고 끝. 뭐 더 이야기할 게 있나? 궁금하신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제가 뭐 스파크 타면서 느낀 거나 5 시리즈랑 비교하면서 느낀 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이야기 해드릴게요.